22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본문 사도행전 10장 1절에서 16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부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 그가 경건하여 온 집안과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 하루는 제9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이르되 고넬료야 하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이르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 천사가 이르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유숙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다 하더라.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 둘과 부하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이 일을 다 이루고 욥바로 보내니라. 이튿날 그들이 길을 가다가 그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그 시각은 제6시더라. 그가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들이 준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를 메어 땅에 드리웠더라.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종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더라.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고 깨끗하지 아니한 것을 내가 결코 먹지 아니하였나이다 한데 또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 아멘. 오늘 본문에서 이제 경외자 고넬료가 등장을 합니다. 고넬료에 대해서 경외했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단순히 그냥 그가 진짜 하나님을 경외했다라는 표현이라기보다는 그의 부류, 그가 어디 속한 사람인지에 대한 표현이거든요. 한번 살펴볼게요. 이 당시 유대와 로마 지역에는 세 부류의 유대인이 있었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들은 어떤 부류에 대해서는 유대인이 아니라고는 하지만 그냥 좀 크게 잡는다면 세 부류의 유대인인데, 첫 번째는 태생부터 유대인이에요. 태생부터. 이들은 볼 때 날 때부터 할례를 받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는 헬라인 출신인데 유대교로 개종을 한, 이들은 이제 proselyte, 개종자라고 하는데요. 이들은 개종 후에 할례까지 행한 그룹입니다. 이들을 proselyte라고 하는데요. 세 번째는 God-fearer, 경외자. 보통 성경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라고 했을 때는 이 부류를 지칭합니다. 자, 이들은 보통 이제 헬라인 출신이거나 아니면 외부인 출신인데 유대교에 입교를 했어요. 그러나 할례는 어떤 구약의 굉장히 어떤 빡빡한 율법에 대해서는 지키지 않으면서 할례도 행하지 않으면서 그러나 유대교 회당에는 출입하는 이들을 보통 God-fearer라고 해요. 경외자. 근데 고넬료는 바로 이 세 번째 부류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보수적인 유대인 입장에서는 이들은 사실 유대인이 아닌데 이방인 입장에서 볼 때는 또 유대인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고넬료는 이렇게 어중간한 세 번째 부류인데요. 자, 그에 대한 소개를 조금 더 보면 고넬료는 가이사랴, 이방인들이 많이 거주하는 가이사랴에 거주하는 로마 군인 백부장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런 사람들의 할례 문제로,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나서 할례를 행해야 되냐 마느냐의 문제로 초대교회는 갈등이 생기거든요. 그 갈등을 다룬 책이 이제 갈라디아서잖아요. 이렇게 고넬료는 애매한 입장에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자, 그런데 그가 예수를 믿기 전 지금 상황입니다. 유대교에 이렇게 입교를 해서 회당에 출입하는 그런 어떤 신앙인으로 살고 있는 중에 3절에 보면 제9시, 오늘날 시간으로 따지면 오후 3시예요. 자, 통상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에 열심히 기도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기도하는 중에 천사가 나타나서 지금 베드로라 하는 사람이 욥바에 있는데, 그리고 특별히 욥바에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있는데 그 사람을 불러서 청하라고 이야기를 해요. 자, 앞서 우리 9장에서 살펴봤잖아요. 이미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무두장이 부정한 사람의 집에 두었어요. 근데 하나님께서 지금 예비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의 어떤 편견을 깨고 있는 중이에요. 자, 그렇게 있는 베드로를 경외자 고넬료에게 하나님께서 그를 청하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런데 이 말씀에 고넬료가 순종을 합니다. 고넬료가 이제 베드로를 이제 부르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본인이 먼저 직접 가지 않고요. 하인 둘과 경건한 사람 한 명을 불러서 욥바로 보냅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를 오게 하는 거죠. 가이사랴로. 이게 이제 7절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9절에 보면 바로 그 다음 날, 그러니까 고넬료가 그렇게 환상을 본 다음 날 베드로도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환상을 봅니다. 자, 6시, 오늘날로 따지면 정오입니다. 기도 시간에 하늘에서 소리가 있어서 레위기 11장 음식법에 따라서 부정하다라고 여겨지는 이런 음식을 먹으라고 이야기해요. 베드로는 유대인입니다. 구약 율법, 특별히 음식법, 이것을 이제 코쉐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슬람에서 허용된 음식을 할랄이라고 하잖아요. 유대 율법에 따라서 허용된 음식을 코쉐르라고 합니다. 그 코쉐르에 따르면 부정한 음식이 있고 부정하지 않은 음식이 있는데 대표적인 부정한 음식이 바로 돼지고기잖아요. 그런 것들을 지금 먹으라고 합니다. 이제 깜짝 놀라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좀 살펴볼게요. 자, 레위기에서 부정한 동물로 언급되었다라고 해서 그 동물이 그 자체로 부정한 건 아니에요. 하나님은 태초에 창세기 1장에서 온 우주 만물을 만들 때 이런 각 동물들을 만드셨습니다. 선하게 만드셨어요. 그런데 왜 이들을 부정하다라고 하냐면 이스라엘의 거룩함을 위해 일종의 상징성을 부여한 겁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뭐 자세히 다루려면 너무 복잡하니까 나중에 이제 레위기를 다룰 때 좀 자세히 다루기로 하고요. 그냥 오늘은 간단하게 하나님께서 거룩함을 위해서 상징성을 부여한 것이다라는 정도만 알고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또 짚고 넘어가면, 자, 유대인들로 하여금 이런 음식을 먹지 말라고 함으로써 하나님께서 구별시키잖아요. 그런데 이 구별은 정확하게 말하면 배타적 구별이 아니라 선교적 구별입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구별된 삶을 통해서 다른 사람에게 복이 흘러가도록 하기 위해서 구별한 선교적 구별이지 배타적 구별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당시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이 구별을 선교적 구별이 아니라 배타적 자기 확인, 배타적 구별로 사용한 거죠. 여전히 베드로도 그런 어떤 고정관념에서부터 떠나가지 못했습니다. 왜요? 본인도 태생부터 유대인이니까 그렇죠. 자, 그런데 이러한 베드로의 생각을 하나님이 바꾸셨습니다. 자, 베드로는 지금 성령 충만했고요. 예수 안에서 어떤 과거의 어떤 신분으로부터 오는 어떤 구분이 필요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지만 그 전통, 고정관념을 깨기가 너무 어려웠던 거죠. 자, 그래서 본문 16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몇 번 나타나셨죠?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이후에. 그러니까 하나님이 여러 차례 나타나셔서 말씀하셔야 비로소 바뀌는 존재인 베드로. 깨트리십니다. 그러니까 성령 충만해도 고정관념 어떤 세계관을 바꾼다는 것은 보통 일이 아니라는 것을 여기서 알 수 있습니다. 가끔 내가 절대로 옳다고 생각하는 것이 나중에 틀렸다는 것을 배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세운 원칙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에 대해서 말하는 것 외에는 절대라는 단어를 잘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생각하는 절대가 나중에 틀린 것이라는 것을 확인할 때가 참 많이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복음 외에 대해서 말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이런 생각이 있어요. 저 사람 절대 안 변해. 아, 이건 꼭 이렇게 해야 맞는 거야 라는 생각, 우리 안에 어떤 절대들이 있잖아요. 근데 제가 예전에 중고등부 사역을 할 때 어떤 애들에 대해서는 제 나름의 선입관이 있어요. 아, 쟤는 잘 변하지 않을 것 같은데. 그런데 그런 아이들이 몇 년 지나서 바뀌는 것들을 봐요. 아, 그렇구나. 나의 생각이 틀렸구나. 하나님이 확인시켜 주는 거죠. 제가 중등부 사역할 때 3년 내내 가까이 하기가 힘들고 약간은 좀 이렇게 까칠한 그런 아이가 있었는데요. 이 아이가 고등학생이 되어서 뮤지컬을 하는데 메인 배역을 하면서 열심히 연습 때 꾸역꾸역 참여하는 거를 봤거든요. 정말 많이 놀랐어요. 아, 나의 절대가 하나님 안에서는 되게 상대화되는구나라는 것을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진리에 대한 상대화가 아닙니다. 도덕적 상대주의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제가 말하는 것은 이제 다른 차원인 거죠.
여러분은 그런 경험이 없으신가요? 있으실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우리의 절대를 내려놓지 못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적용해 보려고 해요. 베드로와 고넬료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뭔지 아세요? 평소에 습관적으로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그 기도 가운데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기도하지 않는데 갑자기 나타난 게 아니라 평소에 기도할 때 나타났었습니다. 평소에 영성생활, 우리가 가장 베이직이라고 할 수 있는 말씀을 보고 기도하는 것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베드로와 고넬료의 두 번째 공통점은 뭐냐면 이들이 순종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홀로 일하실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한 사람의 순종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리고 그 순종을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에 우리가 동참하는 것은 우리에게 영광이에요. 우리에게 이득이 됩니다. 우리 안에 이렇게 순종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요. 우리의 기준 그리고 경험과 전통 속에서 형성된 것들이 있는데요. 이런 것들이 생각보다 말씀보다 앞설 때가 있습니다. 오히려 말씀보다 나의 어떤 입장이 더 앞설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다라는 것, 이 말씀에 대해서 여러분을 좀 돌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내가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그 기준이 하나님의 기준과도 부합하지 않는 경우가 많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사실 앞에 조금 더 겸손해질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아침에 우리도 베드로처럼 내가 정해놓은 기준이 하나님의 말씀보다 앞서는 경우가 있지는 않은가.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는 경우가 있지 않은지에 대해서 돌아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 제목입니다. 내 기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조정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말씀을 기준으로 우리 생각을 조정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요. 말씀보다 우리 생각을 앞세우지 않도록. 너무나도 이런 일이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생각보다 앞선 말씀, 그 말씀을 앞에 세우며 살아가는 우리 삶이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절대적으로 옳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옳지 않고 다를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고집, 아집, 말씀을 기준으로 해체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보다 우리 생각이 앞서지 않게 하여 주시고 말씀만이 우리 삶에, 우리 생각의 기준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